너무 천박해요.
아니 근데 여러분 왜 이렇게 약간 유니야 뭐 솔직하지 않아도 돼 막 약간 변태 아닌 척 하잖아.
로맨스부터요.
근데 나 봤거든? 나 봤는데 약간 트위터에다가 그래프로 하는 사람이 있었어. 막 유니가 아, 선생님 힘들어요 하는 그래프가 있었어.
스텔라이브 최고의 난제.
그러니까 약간 이상하게 들려면은 그렇게 들리는 그런 연산이 있었어.
유니가 꼴찌인가?
유니가 막 이러는 거야. 아, 선생님, 선생님 하면서 약간 뭐 하고 있는 연산이 있었는데 약간 그걸 그래프하는 사람이 있는 거야. 그거는 뭐 괜찮아. 그래프 할 수도 있지. 근데 역시 보니까 북크마크 같은 약간 저장하는 기능이 있거든. 북크마크 막 3, 4 이렇게 돼 있더라고. 아 진짜 와 진짜다. 이건 진짜 나쁜 생각으로 저장했지. 너 솔직하게 말해봐. 솔직하게 그거를 이제 북크마크 하는 이유가 없잖아. 솔직히 유니가 막 1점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하면은 1점 북크마크는 알겠어. 근데 북크마크는 약간 언제든 모를 수 있게 저장해놓는 그런 기능이거든. 근데 <laughs> 나보다 변태들이 많다니까. 할 건 해야지. 그러니까 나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. 그러면은 나한테 뭐라 하는 권리가 없잖아. 그러면은 <laughs> 할 건 해야지는 무슨 할 게 있나? <laughs> 할 게 있나? 개웃기네 진짜. 미치겠다 말이야.